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또 굉장히 신기한 걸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는 할 수 없는, 지금은 할 수 없는 마인크래프트 투, 마인크래프트 이 점 영 버전을 제가 가져왔고, 왔고요. 오늘 이걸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분과 함께.
톡톡 톡톡 트로피카나 톡톡 톡톡 트로피카나
많이, 네, 많이 모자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톡톡 톡톡 트로피카나.
<laughs> 정말 모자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 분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 자, 이게 뭐가 마인크래프트 투냐, 다를 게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일단 이 앞서 리뷰하기 앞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아!
진짜 여러분들 일반 마크랑 다릅니다. 자, 이거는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 만우절에 마인크래프트 회사 모장이 마인크래프트 투 출시라고 이게 한번 딱 하루 올렸던 버전인데요. 제가 이거를 입수했습니다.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할 수 없는 마인크래프트 투. 자, 뭐가 바뀌었냐? 일단은 동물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음, 동물 뭐 좋아하세요, 피디님?
저는 이제 소랑 돼지랑 양 빼고 다요.
소랑 돼지 양 보여드릴게요.
네.
소랑 돼지 양 닭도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밀도 꺼내고. 자, 어떤 거부터 보실래요? 돼지, 소, 양, 닭.
음. 돼지.
돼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어!
자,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아무것도 껴있지 않아요. 텍스처 팩에. 네, 이 마인크래프트 이 점 영 버전, 이 버전의 돼지고요. 자, 이 돼지한테 당근 먹이를 주면 어떻게 되느냐? 잘 보세요, 피디님. 어휴. 아이, 돼지가 죽어버렸네, 씨. 잠깐만.
아!
아이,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어이, 놀래라. 놀래라, 놀래라. 자, 돼지를 다시. 어, 실명 걸렸어, 이게.
다시.
네. 자, 우유를 좀 먹고요. 자, 좋아요. 자, 돼지. 자, 일반 돼지도 있고요. 이렇게 돼지도 있는데, 하여튼 이 돼지들한테 먹이를 주면은 몸이 커져요, 이렇게. 정말 돼지가 되면서 결론적으로 터지게 됩니다.
우와. 헐.
자, 이 돼지도, 자, 이렇게 커지면서 펑. 자, 그리고 소도 한번 해볼게요.
와, 일곱 개나.
소. 자, 소도 다르죠. 소한테는 미리 먹이죠. 밀을 먹이를 주게 되면은 소가 엄청나게 커지면서 이 소도 펑 터지게 됩니다.
와. 고기 몇 개야, 이거.
아, 피디님도 한번 줘보세요, 먹이.
와.
재밌어요, 이거.
예.
톡톡, 톡톡. 트로피카나.
이야. <laughs> 자, 그리고 양! 양한테는 황금사과가 먹인데요. 자, 피디님, 한번 황금사과를 먹이를 줘보세요.
에? 네. 어?
안 돼! <laughs> 가지마!
어디 가요? 끝까지 올라가요?
네, 한번 따라가 볼까요? 어디까지 가나? 야, 우리 양을 많이 소환한 다음에 한번 다 날려보자.
예.
자, 오케이, 고고고고고고. 새끼 양도, 어, 새끼 양도 된다. 자, 나, 나도 양이니까 나도 줘야지.
와.
저도 주세요.
아.
오케이, 알겠어요. <laughs> 자, 자, 어, 야, 저기 양 어디까지 가? 와, 대박.
아, 돈다.
야, 무슨 동심의 세계로 온 것 같아. 와! 어, 대박이에요. 자, 지금 양이 올라오고 있어요. 와우!
아!
와우! 호호! 자, 우유를 다시 먹어주고요. 이 번개가 왜 치냐? 마인크래프트 투에는 슈퍼 하드코어 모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몬스터가 주기적으로 출몰하는데 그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직 보여드릴 게 많기 때문에. 야, 이, 이, 저거, 이 회색 양은 왜 빙글빙글 도냐?
그니까.
어?
아이, 귀염둥이들 정말.
와, 대박. 일단은 끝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Y 원래 이백오십오까지가 설치되는 구간이잖아요.
예.
이백오십오를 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이백오십오가 여기거든요. 제가 서 있는 부분. 자, 과연 이 양은 어디까지 갈지. 안 돼!
잘 가.
<laughs> 잘가, 별, 별이 되렴! 너네도 안녕. 가자, 이제, 피리나. 자, 이제 다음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redstone을 꺼내고요.
네.
자, 레버를 꺼내고요. 난이도를 쉬움으로 바꿔볼게요. 잘 보세요. 이 레버를 껐다 켰다 이렇게 하면은, 자, 아, 이게, 어, 설마 지금 몬스터가 안 나오나? 나왔다. 어, 잠깐만.
아!
어, 피리나! <laughs> 자, 이렇게 슈퍼 하드코어 모드가 이거 저 redstone 때문에 나온 거 아닌데, 이런 식으로 몬스터, 몬스터들이 나옵니다. 몬스터들 들어가, 들어가고요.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빨간색 redstone 색깔의 좀벌레가 이 마인크래프트 투 버전에는 있거든요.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안되겠다.
네.
피리나 너도 같이 여기서 해. 형이 운이 안 좋나 보다.
응.
자, 너도 여기서 이거 당겨.
오케이.
형 여기서 할게.
응.
어, 나왔다, 나왔다. 와, 역시 피린이. 자, 이렇게.
어, hi.
<laughs> 아, 피린이랑 같이 하기 잘했네. 이렇게 빨간색 좀벌레도 나왔고요. 자,
네.
그리고 또 추가된 게 있어요. 많아요. 자, 여기 티엔티가 반블럭으로 추가됐습니다.
우와! 그건 진짜 신기하다.
반블럭으로 추가됐고요. 자, 이걸 게임 모드 풀고, 자, 한번 게임 모드 풀고 한번 부셔보실래요?
네. 야! 어? 오래 걸려요.
그쵸, 오래 걸리죠. 원래 티엔티는 오래 걸리는데, 그리고 이 블럭이 말을 합니다. 자, 말을 하게 되는데, 자, 다시. 원래 말풍선이 부시려고 하면은 랜덤으로, 어, 나온다. 자, 아프다고 방금 보셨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랜덤으로 말풍선도 나오게 됩니다. 말하는 블럭, 뭐 대충, 어, I'm diamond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죠. 이런 건 터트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짓말하는 이런 티엔티는 버려줘야 됩니다.
나쁜 친구.
어, 나쁜 친구. 자, 이렇게. 아, 어, 어, 이렇게. 방금 보셨나요?
어!
자, 여기 이 점 영의 이 티엔티는 피하게 되면은 하늘에서 모루가 떨어져요. 어떻게든 죽이겠다는 거죠. 정말 나쁜 친구예요. 그쵸? 자, 아, <laughs> 나쁜 녀석.
나쁜 녀석.
자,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화로를 보여드릴게요. 자, 일로 와보세요. 피디님, 화로가 있는데 화로는 뭐를 하는 거죠?
네? 네? 굽는 거죠.
그쵸? 고기랑, 자, 제가 고기를 넣을 테니까 화로를 좀 넣어주세요.
네. 아, 석탄이요?
아, 석탄인데 잘못, 잘못, 잘못 말했네요.
아니요.
자, 이렇게. 자, 넣었습니다. 석탄은 한 세트씩 넣어주세요. 뭐야, 하나씩 넣으셨나요?
네. 네.
자, 이렇게. 오케이. 자, 보시면 연기가 엄청 많이 나요. 자, 일반 저희가 하고 있는 마크랑 연기가 이제 갈수록 심하게 날 겁니다.
와.
뒤로 와보세요. 자, 어떤 일이 벌어지나 봅시다. 자, 기다리세요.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피디님, 한번 맞춰보세요.
턱턱 턱턱. 턱. 아!
야, 이상한 소리 하니까 자꾸 이런 거 떨어지잖아.
아, 죄송해요.
우유 먹어, 우유 먹어, 우유 먹어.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음, 고기가 다 탈 것 같아요.
고기가, 자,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시고요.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피니가 틀릴 것 같다 하시는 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지켜볼게요. 저는 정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네.
자, 과연, 어, 연기가 더 많이 나.
어.
자, 이게 바로 마인크래프트 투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할 수 없는 마인크래프트 투 모장에서 출시했던. 자, 만우절날. 오!
어!
호호! 자, 이렇게 과열되면서 화로가 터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와.
와우. 하지만 여러분들 보여줄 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너무 예쁘다.
일로 따라오세요.
네.
아까 그리고 닭을 안 보여줬네. 자, 닭을 소환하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어, 나왔네. 자, 여기 보면 여러분들 이 파란색 닭 보이시죠? 이 돌연변이 닭. 이 돌연변이 닭은 일반 닭은 달걀을 낳지만 이 돌연변이 닭은 알 대신 다이아를 낳습니다.
네.
근데 달걀을 낳게 하려면 한 칠 분 정도 기다려야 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생략할게요. 하여튼 이 친구는 다이아를 낳는다는 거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아직 보여줄 게 많아요, 여러분들. 저기 보면은 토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근데 토치가 꺼져 있습니다. 그쵸?
어? 네.
밝혀지지도 않아요. 이거는 어떻게 키냐? 라이터를 여기다가 이렇게 톡 켜주면은 된다는 거. 신기하죠?
우와.
자, 이렇게. 네, 여러분 모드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기본 마크예요. 자, 보여줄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다이아를, 자, 다이아를, 자, 일로 와보세요, 피디님.
네. 왔어요?
자, 다이아를 넣을 건데요. 자, 다이아 한번 뽑아보세요.
네. 네. 뿅.
자, 다이아가 나오죠.
네.
하지만 자, 공급기 여기다 또 다이아를 넣을게요. 안에 확인해보세요. 다이아죠?
네.
뽑아보세요.
네.
생선이 나옵니다.
뭐야?
<laughs> 자, 마크 투에서는 다이아 대신 생선이 나온다는 거.
어?
자, 그리고 아직, 아직 끝이 아닙니다. 아직 끝이 아니고요. 어.
아직이요?
네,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마지막 하나. 바로 위더인데요, 여러분들.
네.
위더가 공격을 안 하는 위더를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자, 자 이렇게.
귀엽다. 어.
자, 이렇게 우리 위더 친구가 소환이 되는데요. 방금 위더가 소환되면서 여기 풀이 자란 거 보셨죠? 이 위더는 땅에 있는 그런 식물들을 빨리 자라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가는 곳마다 풀이 자라고 있죠. 네.
우와.
자, 이렇게. 혹시 농사도 빨리 자라게 하나? 한번 이것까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그런가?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자, 피디랑 농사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아이고. 자, 씨를 꺼낼게요. 여기다가 이제 위더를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오!
오! 오, 대박! 자, 마크님, 어휴! 자, 이제 흑길로 해서 몬스터 좀 한번 나오게 해주자.
오케이.
아까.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인크래프트 투. 제가 또 듣기로는 하늘을 나는 오징어도 있고, 어, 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고요. 소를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네. 여기다가 얘한테, 얘한테 밀을 주게 되면은 터진다는 거, 터진다는 거, 터진다는 거, 배불러서 터진다는 거. 자, 몬스터 한 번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마인크래프트, 지금은 할 수 없는 마인크래프트 투 모장이 만우절 기념으로 올렸던 마인크래프트 투인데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마무리로 몬스터가 한 번 더 번개 꽝 내리쳐가지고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네요. 자, 잠깐만 기다려볼게요. 자,
네.
근데 굉장히 신기하죠? 근데 진짜 모드도 아닌데.
예. 이거 엔, 어?
어, 왜 그러죠?
드래곤은 변함없죠?
어, 네, 드래곤은 제 알기로는 변화 없습니다.
넵.
굉장히 호기심이 많네요, 주인님.
저요?
네. 어?
호기심은, 호기심이 발견의 기본인 건 모르세요?
<laughs> 오케이. 아, 저 번개야 내리쳐라 빨리. 몬스터야 보고 싶구나. 몬스터 그냥 한번 소환해볼까? 그냥 소환하는 거 안 되네요. 번개가 좀 내리쳐줘야 될 텐데. 아까 그렇게 내려치더니. 어, 인사하는 거야?
그니까.
<laughs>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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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네. 어!
어, 얘는 뭐, 야, 양털을 쓰고 있다? 자, 이렇게. 어휴, 자, 스켈레톤이 철갑옷, 인챈트된 철갑옷을 입고 있고요. 뭐 양털 쓰고 있는 애들도 있고, 희한한 애들 많네요. 슈퍼하드코어 모드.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 점 영 마무리를 짓겠고요. 저희는 내일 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아! 안녕!
뿅!